인생 백 세 시대죠. 어, 퇴직하고 좋게 삼, 사십 년은 일을 더 해야 하는 세상이 됐어요. 인생 이막을 앞두고 어, 걱정이 많은 분들에게 제 경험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저는 공직을 마치고 어, 지금은 프리랜서로 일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그러니까 퇴직을 삼 년 앞두고 대박의 기회를 잡았어요. 아침 티비를 보고 있는데 올림픽 컬링 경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순간 문득 떠올랐어요. 저거를 꼭 저렇게 빙상, 그 얼음판 위에서만 해야 되나? 어, 저거를 학교 마루 같은 그 평편한 곳 아무 데서나 할 수 있으면 그 대중화가 될 텐데, 그런 생각이 에, 떠올랐죠. 곧바로 변리사를 찾아가서 어, 도움을 받아가지고 어, 특허증을 받았어요. 아, 바로 이, <laughs> 이건데요. 아, 비용은 한 백만 원 정도 들어갔고요. 어, 아주 마음이 든든했어요. 이거를 이제 에, 퇴직하고 사업을 해야지 하고 장롱 속에 잘 보관을 해뒀어요. 사실 그때쯤 그 마음이 조금 우울했어요. 어, 머지않아 이렇게 퇴직을 한다고 하니까 어, 마치 제 인생의 종착점에 다가가는 그런 기분이 들었어요. 그러나 어쩔 수 없는 일이고 이제 슬슬 정리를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런저런 궁리 끝에 자서전을 쓰기로 했어요. 어, 되돌아보면 초등학교 졸업으로 구급 공무원 시험에 운 좋게 턱걸이로 합격을 하고 중앙부처에 근무하고 고위직까지 올라간 소위 그 B급 인생의 흔적을 남기고 싶고 또 스스로를 위로하고 싶었어요. 한편 공직에서 잘한 일, 잘못한 일, 이걸 남겨서 훗날 언젠가 후배들에게 강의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했어요. 그런데 그게 글 쓴다는 게 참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기껏해야 공문서 작성하느라고 철저를 기하기 바랍니다. 뭐 몇 일 며칠까지 보고하기 바랍니다. 뭐 이런 것만 쓰다가 자서전적 에세이를 쓰려니까 거칠고 그 딱딱하고 제가 봐도 참 재미가 없더라고요. 예, 게다가 저녁에 술 한잔 하면 그 며칠씩 건너뛰기도 하고 쓰다 말다 삼 년이 넘게 걸려서 퇴직 무렵에 출간을 했어요.
바로 이 수상한 <laughs> 부시장이라고 하는 이 책인데요. 지금은 뭐 절판이 돼서 시중에 판매되지도 않고 몇 권 팔리지도 않았어요. 아, 사실 글을 쓰면서 힐링이 많이 됐어요. 인생의 전반부와 후반부가 단절되는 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느낌이 들어서 서운함이 많이 누그러졌어요. 그리고 퇴직을 앞두고 그 불안한 마음을 달래준 또 하나는 자전거를 타는 거였어요. 아내랑 주말이면 여기저기 돌아다녔어요. 급기야 한강을 따라서 인천을 가기도 하고 어느 해는 해남 땅끝마을까지 오박 육일 객기 여행을 떠났어요. 그때 엉덩이 허물이 까져가지고 아주 아파 죽는 줄 알았어요. 아내도 물론 <laughs> 마찬가지였고요. 퇴직하고 나서 자전거 세계 일주를 해야지 하는 생각을 그때 했어요. 기념여행으로 자전거 타고 야영하고 텐트 치고. 아내는 그거 <laughs> 처음엔 반대했어요. 남들은 뭐 퇴직 기념으로 크루즈 타고 지중해를 간다는데 음, 고생할 게 뻔했겠죠. 어쨌든 평생 직장에서 이제 벗어나서 훨훨 좀 세계를 돌아다니고 싶었고, 어, 또 다른 속내는 그 거친 도전 여행을 통해서 그 저의 존재감을 그 과시하고 싶었던 마음도 있었어요. 나 아직도 이렇게 건재하다고 하는 그런 거. 사진도 찍고 에스엔에스에 공유도 하고, 이런 삶이 인생 이막에 재밌겠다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그리고 우연히 또 다른 기회가 나타났어요. 퇴직을 일 년 정도 앞두고 있는 시점인데 교육원에 아는 그 지인이 전화를 했더라고요. 혹시 공무원 역량교육 강사 자격 과정이 있는데 다녀볼 생각이 없느냐고. 처음엔 좀 그 마음이 내키지 않았어요. 모든 제도가 그냥 늘 흐지부지한 게 하도 많아서. 하지만 틈틈이 참여를 해서 자격을 취득했어요. 언젠가 후배들에게 제 자서전을 좀 얘기해 줘야지 하는 그 생각, 그 집착이 아마 이 강사 자격으로 이렇게 다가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퇴직을 앞두고 준비한 건 크게 네 가지였어요. 그 하나는 컬링볼 특허를 받아서 사업 요건을 갖추어 놓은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자서전을 써서 마음을 추스리고 언젠가 특강의 기회를 가지려고 한 것. 그리고 세 번째는 자전거 세계 일주를 결심한 것. 그리고 네 번째는 공무원 역량교육 강사 자격 과정을 이수해 놓은 거죠.
고갯길이나 인생길이나 그 내리막길은 참 빠르다는 걸 실감했어요. 어느덧 원주 부시장으로 퇴임을 해서 수행 비서가 아파트까지 배웅을 하고 나서 곧바로 그렇게 살갑게 지내던 직장 동료들과는 서먹서먹해졌어요. 그러나 뭐 그 외로움이 그렇게 길지는 않았어요. 나름대로 준비한 게 조금씩 현실화되기 시작했거든요. 공무원 역량교육이 의무교육으로 바뀌면서 후배들과 만나는 기회가 많아졌어요. 아마 그 자서전 쓴 게 그 씨앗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해요. 자전거 세계 일주는 코로나 시기를 제외하고 인재원의 여름 휴가를 이용해서 매년 두세 달씩 떠났어요. 유럽 오 개국을 시작으로 중국, 일본 횡단, 미국 종단, 그리고 뉴질랜드, 북유럽까지 갔다 와서 틈틈이 여행기를 써서 수필집 다섯 권이 출간이 됐죠. 지난해는 칠순 기념으로 스위스 알프스 고개를 넘었어요. 그간의 여행 이야기는 The Challenge, 그러니까 도전이라는 주제로 각급 교육기관에서 강연을 하고 있어요. 어떤 엉뚱한 선배의 그 좌충우돌 여행기에 관심이 좀 있더라고요. 컬링볼 특허증은 여전히 장롱 속에 <laughs> 있습니다. 알고 보니까 이 사업이라는 게 아무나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우선 초기에 자본금도 좀 들어가고, 이 경영이라고 하는 건 이게 의욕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걸 나중에 알았어요. 특히 저처럼 그 행정을 하던 사람이 이 사업을 하면 성공하는 경우가 거의 없대요. 아무튼 좋은 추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솔직히 뭐니 뭐니 해도 인생 이막을 준비하고 실행할 수 있었던 것은 그 아내의 덕분입니다. 아내의 조언과 그 응원이 없었더라면 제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었을 거예요. 종합해보면 인생 이막을 앞두고 무엇을 준비할까? 그건 아마 각자의 그 환경과 재능에 따라서 다르겠죠. 자신이 무엇을 잘하는지, 무엇에 흥미를 느끼는지 그건 누구보다도 자신이 더 잘 알 겁니다. 요즘은 여러 교육기관이나 플랫폼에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더라고요. 그걸 통해서 자신의 재능을 찾고 그 연마하는 음, 그런 기회를 갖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그 비용도 국가에서 지원을 하기 때문에 거의 들지 않더라고요. 저도 요즘 뭐 강의가 없는 날에는 주민자치센터에 가서 기타도 배우고 또 어학도 가르치고 또 글쓰기 동아리에 참여도 하고 지역 주민들과 함께하는 재미가 아주 쏠쏠하더라고요. 외람되지만 감히 조언을 드린다면 준비가 되어야 기회를 잡을 수가 있어요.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그 기회가 찾아왔다가 그냥 스쳐 지나가 버리죠. 제 경험으로 보면 어떤 그 목표를 세워서 실행을 하다 보면 그 반드시 그 목표가 그대로 달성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거기서 파생된 또 다른 다소 조금 수준이 낮거나 더 좋은 그런 결과가 파생된다라고 하는 걸 저는 믿고 있어요. 그렇다고 너무 조급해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자기가 잘할 수 있고 관심이 있는 거 두세 개를 잘 선택을 해서 적응해 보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당연히 시행착오가 있을 테니까요. 처음에 그 적응하는 비용을 최소화해야겠죠. 그리고 진득하게 밀고 나가는 그 과정에서 여러분도 행운을 만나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